정부 세종청사 안에 대규모 태양광 국가실증단지를 구축하겠다는 정부의 계획이 첫 삽도 뜨지 못하고 완전히 무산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이 박근혜 정부 시절인 이천십육 년 이 계획을 세울 당시 실증단지 구축 예정지인 정부 세종청사 주차장 소유자가 행정자치부임에도 세종시 소유로 잘못 알고 무턱대고 정책을 발표했던 탓입니다. 뒤늦게 산업부와 행안부는 실증단지 구축을 위해 협의에 나섰지만 지나치게 비싼 주차장 부지 사용 임대료가 결국 발목을 잡았습니다. 팔 일 산업부와 세종시에 따르면 정부는 이천십육 년 시월 정부 세종청사 십, 십일 주차장 부지를 활용한 일 점 오 메가와트급 대규모 태양광 국가실증단지를 지난해 일 분기 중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다 대통령 탄핵 정국으로 진입하면서 부처 업무는 사실상 마비되다시피 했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뒤 관계부처가 정책을 재검토하는 과정에서 지나치게 높은 임대료 때문에 수익성이 없다고 결론 내리고 이 계획을 폐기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국가가 주도하는 태양광 실증단지를 구축하지 않는다는 방침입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태양광 관련 기술들은 이미 대부분 개발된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의 기술을 테스트할 실증단지는 필요 없다고 보고 있다며 태양광 모듈 효율성을 시험해보는 것도 재조사 차원에서 하는 것이 오히려 비용적인 면에서 더 효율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신보람 기자입니다.